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12월 24일 오늘의 말씀은 시편 112편 1절에서 10절입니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함이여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음이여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로다. 정직한 자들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그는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며 의로운 이로다. 은혜를 베풀며 꾸어주는 자는 잘 되나니 그 일을 정의로 행하리로다. 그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며 의인은 영원히 기억되리로다. 그는 흉한 소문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의 마음을 굳게 정하였도다. 그의 마음이 견고하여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의 대적들이 받는 보응을 마침내 보리로다. 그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구히 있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리로다. 악인은 이를 보고 한탄하여 이를 갈면서 소멸되리니 악인들의 욕망은 사라지리로다.
12월 24일 화요일 말씀 해설입니다. 참된 복, 성품이 삶으로 빚어질 때. 시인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누리는 복을 노래합니다. 그는 자신은 물론 가족과 이웃을 이롭게 합니다. 그가 받는 복을 보고 악인은 절망하고 한탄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1절 말씀입니다. 111편이 하나님이 하신 일을 즐거워하라고 한다면 112편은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라고 권면합니다. 서로 다른 주제가 아닌 하나로 연결되는 시편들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을 통해 그분을 경외하는 지식이 자라나면 마땅히 말씀에 귀를 기울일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계명은 무거운 짐이 아니라 그분의 풍요로운 세계로 참여하는 것입니다. 우리 묵상에도 이 큰 즐거움이 찾아오길 고대합시다. 2절과 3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여 계명을 지키는 자는 그 후손에게도 복을 끼칠 것입니다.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부모의 신앙을 자녀들이 보고서 그들도 하나님을 경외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녀들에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없는 신앙을 물려주십시오. 그러면 그들도 하나님께서 넘치도록 채우시는 인생을 경험할 것입니다. 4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사람에게는 어둠 속에서도 빛이 비칠 것입니다. 그의 자비와 긍휼과 정의가 비치기 때문입니다. 내가 진실을 말하고 연약한 사람들과 연대하며 옳은 길을 선택할 때 세상의 어둠이 물러갈 뿐만 아니라 암담하던 내 삶도 환하게 밝아질 것입니다. 5절 그리고 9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의 시선이 향한 곳을 함께 바라봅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통해서 빈궁하고 소외된 자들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는 넉넉한 재물로 자기만 살찌우지 않고 정의롭고 의로워서 나누고 베풀며 이웃을 돌보는데 그 소유를 사용합니다. 악인이 승승장구하는 것 같지만 그들은 결국 의인의 삶을 흠모하게 될 것이고 욕망으로 쌓아올린 허탄한 성취들을 후회하게 될 것입니다. 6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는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흉한 소문에도 흔들리지 않고 마음이 견고합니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마음을 굳게 정합니다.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고 대적들을 보응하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아멘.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리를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하시기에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하나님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의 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임하셨을 때 에스겔서의 고백처럼 그 말씀이 우리에게 꿀과 같이 단 말씀이 되어지게 해주시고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또 쓴 말씀이 되어서 주님 앞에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돌이키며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성품을 인격과 삶으로 나타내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